안녕하세요. 대한민국 온 가족의 새로운 미래를 제시하는 이민가의 이민사입니다. 네. 자, 오늘은 E2 비자 시리즈 네 번째 시간이죠. 예. 지난 시간에 예고해드린 바와 같이 E2 비자 신청 시점과 연장 및 갱신에 있어서 유의할 점에 대해서 심층적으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변함없이 대한민국 미국 E-2 비자 최고의 전문가이시죠. 정만석 미국 변호사님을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자, 오늘도 이렇게 귀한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laughs> 네. 자, 오늘 주제가 E2 비자 신청 시점과 연장 및 갱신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네. 그 신청 시점이 근데 따로 있나요?
그렇죠. 예.
네.
일단은 이제 모든 비자는 이제 신청자가 그 비자를 발급받을 수 있는 자격 조건을 갖추고 난 이후에 이제 신청을 하는 것이 일반적이죠.
네.
예를 들어서 이제 유학 비자를 신청하려고 하는 분이 만약에 계시다면은 <clears throat> 그분은 이제 유학 비자 인터뷰를 보러 가기 전에 이제 다니려고 하는 학교로부터 I-20를 발급을 받고, 그 다음에 이제 학비하고 생활비를 충분히 내가 충당할 수 있다 하는 재정적인 능력을 입증할 수 있는 서류도 준비를 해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공부를 마치고 이제 미국에 눌러 사는 것이 아니라 이제 <clears throat> 본국으로 이제 귀국한다 하는 귀국 의사를 입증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서류들을 준비를 하고 인터뷰를 가셔야 됩니다.
네.
마찬가지로 E2도 마찬가지예요. <clears throat> 제가 지난 시간에 이제 7가지 조건 말씀드렸죠. 그래서 7가지 조건을 충분히 갖추고 그 다음에 이제 E2 비자를 이제 발급받기 위해서 인터뷰를 이제 가셔야 됩니다. 가끔씩 이제 E2 비자 인터뷰를 마치고 이제 비자 거절 또는 이제 그 추가 서류 요청을 받고 이제 저희 사무실로 이제 오시는 분들을 가끔씩 이제 만나게 돼요. 이제 그런데 이제 그분들 이제 서류를 제가 한번 리뷰를 해보면은 사실은 준비가 되지 않는 상태에서 인터뷰를 보고 오신 거예요.
네. 네. 네.
그래서 일단은 이제 <clears throat> 비자를 이제 그분들 말씀을 들어보면은 비자를 발급을 받아야 그 다음에 미국 가서 비즈니스를 하지, 뭐 이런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근데 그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러니까 비자를 먼저 발급받고 미국에 들어가서 사업체를 운영하는 것이 아니고 현재 비즈니스를 하고 있거나 아니면은 할 만반의 준비를 갖춘 상태 이후에 이제 비자 신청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중요한 것은 한번 비자가 거절된다면은 그 다음에는 상당히 까다로운 심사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급하다고 준비가 되지 않은 상태에서 무리하게 인터뷰를 보시는 것보다 이민법에서 정해져 있는 자격 조건들을 차근차근 준비하셔서 한 번에 패스하시는 그 방향으로 나가는 것이 바람직하다. 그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네.
그 변호사님 말씀을 들어보니까 이제 모든 것에는 순서가 있다라는 그 옛말이 생각이 나는데요.
그렇습니다. 네네네네.
자, 좋습니다. 변호사님, 근데 비자를 받았어요.
네네.
받아서 이제 들어가서 사업체를 운영을 하십니다.
네네.
그리고 이제 시간이 흘러서 연장이나 갱신할 시점이 됐어요. 자, 이때 유의해야 될 사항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네. 일단은 먼저 E-2 비자를 발급받으셨다면 비자의 유효기간부터 먼저 확인을 하셔야 돼요.
네.
2년짜리 하고 5년짜리가 있어요.
네네.
그래서 만약에 이제 5년짜리 유효기간에 있는 그 E-2 비자를 발급받으셨다 그러면은 좀 여유가 있습니다.
그렇겠죠. 예.
그런데 이제 2년짜리 E-2 비자를 발급받으셨다 그러면은 사실 비자를 발급받자마자 연장하는 그 부분을 신경 쓰셔야 돼요.
그렇겠네요.
예.
네.
왜냐면은 2년 뒤 연장하기 위해서 제출해야 되는 서류 중에 필수 서류가 세금 보고서하고 조건부에 관련된 서류예요. 오케이. 그래서 제가 그 지난번에 이제 말씀드렸던 사업체의 수익성 이제 부분하고 상당히 일맥상통하는 부분인데요. 이 사업체 선정만 제대로 했다면은 처음에 E-2 비자 발급받는데도 문제가 없고, 사업체를 운영할 때도 이익이 많이 나기 때문에 괜찮고, 나중에 연장할 때도 문제가 없다. 이렇게 이제 말씀을 드렸죠.
네.
근데 2년짜리 E-2 비자를 발급을 받았다 그러면 사실 2년 뒤에 어떤 그 사업체를 운영하면서 어떤 괄목할 만한 어떤 성과 이런 거 내기는 사실은 굉장히 힘들어요. 예, 그래서 예를 들어 가지고 만약에 이제 한국에서 창업을 해서 그 2년 만에 성공할 확률이 얼마나 된다고 생각하십니까?
글쎄요. 한 1% 될까요?
아, 1%요? 너무 박하게 보신 것 같은데, 예.
너무 <laughs> 바꿔봤는데.
저도 이제 역시 한 5% 이하라고 봅니다.
아, 네.
예. 근데 이제 한국이 아니라 미국에서 사업체를 운영을 하시잖아요.
네.
시스템이나 제도 이런 것들도 생소하고, 거기다가 영어가 제대로 됩니까? 안 되죠. 그래서 여러 가지 어떤 열악한 상황 속에서 사업체를 운영을 하는데 2년 만에 상당한 성과를 내기는 사실은 불가능해요.
음,
예, 그래서 제가 계속 말씀드리는 것이 괜찮은 사업체를 선정을 해야 된다. 이렇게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일단은 괜찮은 사업체를 정리를 했다는 전제 하에서 2년짜리 E-2 비자를 발급을 받았다면은 E-2 비자의 어떤 갱신이나 연장 준비는 뭐 미루지 말고 바로 이제 전문가하고 협의를 해서 진행을 하셔야 돼요.
네.
일단은 준비를 하셔야 되는 것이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세금 보고서하고 조건 고용 부분이 있죠. 이제 그 부분을 어떤 식으로 이제 구체적으로 준비를 해야 될까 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이제 E-2 비자 전문 변호사 상담을 받으시면 됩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해서 E2 비자를 준비하시는 분들, 예, 이미 이제 뭐 사업체를 차리셨거나 아니면 사업체를 하시기 위해서, 운영하시기 위해서 준비하시는 분들을 위한 그런 E2 비자 신청 시점과 그 다음에 연장 및 갱신에 대해서 심층적으로 좀 알아봤습니다. 예, 오늘도 변호사님 나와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네네.
네. 자, 오늘 저희 방송이 유익하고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 알람 설정도 잊지 말아 주십시오. 감사합니다.